샬롬. 진짜 아멘입니다. 예. 일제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당시 상황을 한탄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땅에는 왜 이렇게 인재가 없느냐고. 그럴 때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자꾸 조선에 인물이 없다고 말하지 마라. 네가 하면 될 것이 아니냐. 그런 말씀을 했다는 거죠. 그럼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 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때로는 세상을 한탄하고 또는 사람을 원망하고 그럴 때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느헤미야 시대에 자신의 고향, 어떻게 보면 고향도 아니지요. 분명 느헤미야는 바빌론 땅에서 태어났을 것 같습니다. 그죠? 시대로 보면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이 불타고 또 성문조차 잇지 못하고 성벽조차 아직까지 재건되지 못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슴 아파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이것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가, 그죠? 무너지고 또 하나님의 교회가 문제가 생겼을 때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를 돌아봤을 때 느헤미야를 우리가 읽어보면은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에 느헤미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이 이제 바사 제국의 그것도 술 관원이 되었습니다. 그냥 자기 잘 먹고 잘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듣고 수일 동안 금식하고 통곡하고 기도하면서 가슴 아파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너무 이기적이면 안 됩니다. 그냥 내 삶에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내 삶에 문제가 없으면 아니에요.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세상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영적인 신부라는 것이죠. 그 신부의 역할을 우리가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 우리가 잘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교회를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대구 땅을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민족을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이 땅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 왜 전도하는 사람이 없어? 왜 사랑이 없어가 아니고 어떻게 해요? 내가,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신 마음에 감사하면서 내가 앞장설 수 있다면, 오늘 느헤미야를 읽으면서, 느헤미야서 2장을 읽으면서 먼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기도했지요. 그리고 그의 자리에 있을 때 기회가 이제 드디어 오게 됩니다. 2장 1절이죠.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여러분, 2차 포로 귀환이 언제 있었느냐? 똑같은 아닥사스다 왕 7년이었어요. 7년에서 20년, 그리고부터 한 몇 년이 지났어요? 한 13년, 14년이 지난 때이죠. 그때 니산월 보면, 여기 성경을 좀 깊이 연구하시는 분은 좀 의아할 거예요. 여기 1장 1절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루월, 기슬루월이 11월, 12월이거든요. 우리로 표현하면. 그런데 아니 이상하게 시간이 지났는데 한 4개월, 여기 니산월은 또 3월, 4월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똑같은 21년이겠죠, 그죠? 엄밀히 따져보면. 근데 그것은 우리 계산이고, 그죠? 당시에 첫 해는 어디로부터 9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9월, 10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래서 같은 해예요. 한 해, 우리는 한 해가 지난다고 표현하지만 어떻게 해요? 지난 3, 4월은 같은 해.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야, 이거 뭔가 잘못됐다, 잘못됐는 게 아닙니다. 같은 어떻게 해요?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 즉 말해서 소식을 들은 때부터 한 4개월 정도 지났어요. 그때 아마 바사왕이 다시 여기에 수산궁으로 돌아왔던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 지지난주죠, 말씀드렸지만 계절 따라서 바사왕은 이렇게 궁을 옮겨요. 봄에는 또 날씨 좋은 곳으로, 또 겨울에는 또 날씨 또 선선한 곳이 아니죠. 따뜻한 곳으로. 그러면서 아마 이제 3, 4월이 되어서 이제 다시 수산궁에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잔치를 했던 것 같습니다. 뒤에 보면 6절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다라고 했을 때, 왕후가 왕 곁에 앉아 있을 때는 정사를 나눌 때가 아니죠. 그죠? 신하들과 함께 그것이 아니라 잔치할 때 함께 하는 거죠. 아마 그 잔치 가운데 이제 포도주를 왕에게 드릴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느헤미야는 그 당시에 무엇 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왕에게 술을 먼저 여기 독이 들었나 독이 들었지 않나, 그죠? 이렇게 보고 왕에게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와는 좀 이전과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 수심이 없었더니, 여러분 잔치하는데 수심이 있어서 수심 가득한 얼굴로 여러분 술을 따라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큰일 나지요. 뭐 당시에 바산 왕 하면은 그 앞에서, 그죠? 여러분 요셉 시대에도 감옥에 갇힌 떡 굽는 관원장하고 또 누구요? 술 관원장이 감옥에 언제나, 그죠? 왕 앞에 한마디면은 뭐 아무리 뭐 요즘은 다르죠. 다 법적으로 해야 되지만 그 당시에 법은 뭡니까? 왕이 법이에요. 왕의 말이 곧 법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앞에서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아마 자신은 그걸 뭐 죄송합니다. 고의적으로 작전적 그런 거 아니겠죠. 소식을 들은 그 마음에 그냥 수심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런데 또 자신이 할 일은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그죠? 잠시 제가 좀 쉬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자신의 임무를 다 하는데 그 얼굴의 수심은 감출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좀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은 잘 감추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보면은 잘 감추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은 솔직한 사람들은 화 막 잘 내는 사람이 있죠. 이분들은 가만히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잘 감추지 못하는 순수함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laughs> 저 잘 감춰요. <laughs> 감추진 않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막 이 얼굴에 그냥 싫은 거는 싫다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조금만 이렇게 예의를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막 그거 못 숨기는, 아니, 성품이 그런 분이 있어요. 그죠? 아마 느헤미야도 그 수심에 가득한 얼굴로 술을 따라주니까 평소 다른 사람 같으면 큰일 나죠. 그런데 아마 왕은 이 느헤미야를 신뢰하고 아마 사랑했고, 그죠? 총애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묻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오히려 왕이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은혜입니다. 이것이. 그죠? 우리가 보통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너 어디서 지금 잔치 중에 너가 기분 나고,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제가 고백한 적이 있는데, 저는 아이들이 자기가 기분 나쁘다고 어른 앞에서 막 하는 거 저는 제일 싫어했어요. 좀 이해가십니까? 자기가 기분 나쁘다고 막 어른 앞에서 자기 기분대로 막 하는 거, 저는 뭐 솔미솔찬이한테 모르겠어요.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겠지만 과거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어디 이 녀석이 지 기분 나쁘다고 어디 어른 앞에 함부로. 저는 마찬가지인 거예요. 만약에 잘못되면 큰일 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오히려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여러분, 사실은 두려움이잖아요. 아, 내 얼굴에 이게 수심이, 그죠? 그대로 드러났으니까 어쩌면은 자신의 자리조차도 위기에 처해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물론 이렇게 묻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떻게 보면은 사랑받고 있고 은혜를 받고 있다라는 증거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요즘은 함부로 물으면 안 돼요. 그죠? 뭐 얼굴 보고 너 오늘 왜 그러냐 하면서. <laughs> 그런데 어떻게 이건 관심이잖아요, 관심. 그런 관심을 보였을 때 이 느헤미야는 첫 번째 두려움이 느껴졌어요. 여기서 말 실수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대답합니까? 보세요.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그럼 이것이 그냥 뭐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참 조심되는 말이에요. 지금 이 사람은 누구의 신하입니까? 바사 제국의 왕의 신하예요. 그런데 과거에 있었던, 그죠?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하고, 그죠? 무너졌던 그 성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 정말로 어떻게 보면 기도 가운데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뭐 우리 표현할 때 아이고 내가 뭐 문제 있어서 뭐 우리 가정사가 이게 아니에요. 우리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내 수심의 걱정은 나의 민족 그곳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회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로 생각하고 담대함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 기도하는 사람은 이것이 보여요. 그죠? 그때 왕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제 왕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너 무엇을 원하느냐? 여러분, 이것처럼 참 어떻게 보면은 기도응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통해서 주시는 기도응답이에요. 그러면 무엇을 원하느냐? 그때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뭘 했다고 했습니까? 묵도했다는 거죠. 여기 묵도 원어의 뜻은 뭐냐? 팔랄이라는 뜻이 간청하다, 기도하다라는 거예요. 즉 말해서 그냥 금방 대답한 것이 아니라 그 짧은 시간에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말하는 것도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물론 자기의 생각대로 말할 수 있었겠지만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했다는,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 하나, 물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런 기도는 하지 말라고 했죠. 학생이, 그죠? 오늘 학교 가기 싫어. <laughs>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학교 갈까요 말까요? <laughs> 자기가 가기 싫을 때, 그죠? 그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대답합니다. 5절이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보세요. 지금 누가 가겠다는 겁니까? 자기가 가겠다는 거예요. 나를 보내달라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믿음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 시켜가지고 그 성 좀 짓게 해주세요 라고도 할 수 있겠지요. 그만한 힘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서 그 성을 건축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아마 저는 결단했던 것 같아요. 기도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은 내가 이 자리를 내려놓고 내가 주의 성전을 위해서, 그 성을 위해서 내가 가겠노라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런 결단이 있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아마 말씀 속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기도할 때 내가 헌신하겠다는 내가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같이. 만약에 전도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여러분 내가 전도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laughs> 그런 결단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저 성이 있는데 저기 불탔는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생각만 하면 안 되잖아요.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뭐겠습니까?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딴 사람 시킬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런 음성 주시면 모르겠지만 그 마음을 주신 것은 뭐예요? 네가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결단도 필요한 거예요. 내가 헌신하는 거예요. 나의 자리를 내려놓고 내가 갈 준비가, 그런 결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보내주십시오. 내가 건축하러 가겠습니다. 사실은 이 말도 사실은 위험한 말이지요. 그런데 그때 여러분 6절에 보니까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과 함께, 뭐 이 표현에 대해서는 해석을 여러 가지로 해요. 왕후가 아마 영향력이 있었다든지, 또 이 왕후 생각해 보면 여러분 아닥사스다 아버지가 누구였죠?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의 부인이 누구였죠?
예, 에스더. 그래서 아마 이래 이래 연결되면서, 그죠? 그 영향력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이 왕후도 어떻게 왕 곁에 앉아 있었는데 아마 좋은 의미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같이 듣고, 아, 그러면은 보냅시다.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참 얼마나 사랑받는지 아시겠죠? 가서 그래도 돌아와야 돼. 너 일 다 하고 다시 나에게로. 그러면 이런 신뢰가 있는, 그죠? 우리가 세상에서 일할 때도 대충 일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이 정도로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직장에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회 속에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정직하고 그리스도인이라면 믿을만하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해요? 부지런하고. 이쯤 되면 아멘 하셔야 돼요. <laughs> 그러셔야 돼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부지런한 사람 많아요. 세상 사람들도 정직한 사람 많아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더 그래야 돼요. 더. 그러니까 얼마나 신뢰했으면, 야, 가긴 가는데 어떻게 기한 정해놓고 다시 돌아오너라. 우리로 표현하면 뭐예요? 내가 총독으로 보낼 텐데 다시 돌아와서 너는 여기에 이 자리를 지켜야 돼. 그리고 또 이제 왕에게 아뢰입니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야, 이제 치밀해요. 저는 느헤미야의 성격이 뒤에도 보면은 치밀한 것처럼 굉장히 치밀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사람은 때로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성령이 충만하면요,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면 되죠 하면서 무계획으로 가는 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에요. 더 철저하게 계획하고 어쩌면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이쪽으로 가라면 그때 인도하심을 받는 거예요. 물론 무계획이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에요. 때로는 계획이 철저해야 돼요. 근데 지금 하나하나 보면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도 필요합니다. 그것도 주십시오. 물론 하나님께서 길을 보호하시니까 우리가 앞에 에스라 우리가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때 에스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에스라서 바로 앞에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 에스라서 8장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라 8장 22절 시작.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네, 에스라는 또 어떻게 해요? 영적인 부흥을 위해서 귀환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적으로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돌아왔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어떻게 해요? 또 필요한 거 달라는 거예요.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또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8절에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여러분, 이것을 또 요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죠. 재목도 또 구하는 거, 이것도 지혜인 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그것도 믿음이에요. 그죠? 전적으로. 그러나 어떻게 해요? 또 기회가 왔을 때는 산림감독 아삽에게 또 조서를 내리셔서 좀 나무도 좀 이왕 주십시오. 그뿐만이 아니라 뒤에는 아예 군대 장관과 마병을 함께 보내주셔요. 여러분, 이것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 지난주에 똑같이 이야기했죠. 우리가 무엇을 바르고 기도하라고 했습니까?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름을 바르고. 저는 아플 때 병원 가는 거 괜찮아요. 뭐 병원 가는 사람 보고 좀 불신앙적이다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것이 은혜임을 여러분 군대 장관 마병 보낼 때 뭐 필요 없습니다 라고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함께 할 때 또 하나님의 역사를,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것을 또 주시는구나. 그게 믿음이에요. 내 방법, 내 그죠? 그 생각만 가지고 이것만 믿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 다 충족하게, 그 표현 자체가 어떤 표현입니까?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손이 도우신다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이 아니고요. 누구의 손? 하나님의 손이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지금 공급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때 하늘에서 그냥 금덩이가 툭 떨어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의 손을 통해서 도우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요. 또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만들어 가셔요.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손이냐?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서 뭐 사업을 하거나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손이 나를 이끄시고 나를 도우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것을 감사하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돕고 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꼭 보면은 뭐가 있어요? 마귀의 역사도 있어요. 사단의 역사도 있어요. 방해의 역사가 있어요. 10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0절 시작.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호론 사람 산발랏은 사마리아 성의 총독이었어요. 그리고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 현대인의 성경에는 이제 관리로 임명받은 도비야, 원래는 아마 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 산발랏의 이제 관리, 그 밑에 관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여러분, 교회가 잘 되면 세상이 근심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되면 여러분 박수 쳐줄 때도 있지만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히려 함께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떻게 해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비웃기도 해요. 19절에 보니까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 여긴 더합니다. 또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이렇게 어떻게 해요? 방해하고 또 위협을 가하는 무리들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형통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뭐가 있어요? 방해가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때가 안 되었으니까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물론 길을 막으실 때도 있지만 어떻게 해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방해 없이도 이렇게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방해가 있어요. 그럼 지금까지 성경의 역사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방해가 없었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역사 가운데도 사단이 역사했잖아요. 유혹하고 시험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사단의 유혹이 있고 시험이 있는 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 깨어 있어야 돼요. 더 기도하셔야 돼요. 더 담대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자 결단했을 때 뭘 각오하고 있어야 됩니까? 고난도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냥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평안하게 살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그렇게 사셔도 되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결단을 한 사람들은 여러분 고난도 각오하셔야 돼요. 반대도 각오하셔야 돼요. 12절 말씀에 보니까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었더라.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 이 말씀을 좀 줄을 이렇게 이렇게 해놨으면 좋겠어요. 오늘 주제 말씀이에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죠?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할 때 그런 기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은 무엇일까? 그 일은 무엇일까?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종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잖아요. 왜 이야기할 수 없느냐? 여러분 위에 뒤에 또 나오겠지만 산발랏 도비야와 함께 연락하고 뭐 사돈지간 맺고 그 사회 자체가 우리로 표현하면요 그냥 혼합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하나님의 그 비밀의 역사를 쉽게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이러한 비밀은 때로는 가질 필요가 있어요. 잠시 잠시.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살펴봅니다. 보니까 밤에 몇 사람을 데리고 골짜기 문도 가보고 용정, 23절에 용정은 뭐냐? 이 한문이에요. 용의 우물, 정자고 우물 정자 쓰는 거예요. 용의 우물로, 그리고 분문, 똥문이죠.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이제 살펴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이처럼 어떻게 해요? 그냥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 앞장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세밀하게 하나하나 감독하고 살펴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그죠? 다 돌아보고 난 이후에 이제 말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이야기하죠. 18절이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여러분, 이 말씀의 결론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을 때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그러면 이런 선포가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 함께 하자. 우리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자. 그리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그러면 다시 한번 힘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읽을 때 우리의 무너진 성벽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 성벽을 세우는데 내가 앞장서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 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느헤미야서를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혹여나 무너진 성벽이 있으면 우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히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